열두 시간 만에 오천 발 이상의 로켓포가 이스라엘로 날아왔습니다. 정말 화가 난 것은, 아니 이렇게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배후에 테러 조직 수준이 아닌 한 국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이상하게도 아이언돔이 수많은 로켓포들을 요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지역이 그대로 로켓포 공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하마스는 우리가 아이언돔을 무력화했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능력은 전 세계에서 두 개의 강력한 나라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미국은 아니라고 추측은 합니다만 현재 우리는 러시아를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만이 드론을 사용하여 폭탄을 떨어뜨릴 수 있는 전술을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오직 러시아만이 레이더 주파수를 완전 교란 파괴하는 수준의 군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이스라엘 재건 이후 가장 큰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육십칠 년, 천구백칠십삼 년, 천구백팔십이 년의 모든 중동 전쟁들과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육 년 레바논 전쟁, 이 모든 전쟁에서 우리 이스라엘 병사들은 국경 밖 전선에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병사들은 전장에서 싸운 게 아닙니다. 오늘 테러리스트들은 시민들이 사는 집의 문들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이 사실은 이 두 가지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약 이천 명의 테러리스트들이 뉴욕시의 상당히 큰 지역을 장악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인질로 삼고 적어도 천 명 이상의 미국 시민들을 아프가니스탄으로 끌고 간 것과 마찬가지죠. 이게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의 강도입니다. 동시에 헤즈볼라가 긴장 수위를 높이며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남부에 기지를 두고 있는 유엔 국제연합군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레바논 주둔 유엔 특별부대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탈레반은 방금 선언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한 탈레반은 Jerusalem을 해방하러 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다른 수니파 무슬림 국가가 길만 열어준다면 기꺼이 이스라엘로 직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집트의 제이, 제삼 군단은 가장 격앙된 상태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존하는 위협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주무시도 않은 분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는 아주 조용한 토요일 아침이었죠. 여섯 시 반. 초막절의 마지막 날, 이 절기 동안 가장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원래 오늘은 전국적으로 축하하고 기뻐하는 행사가 있을 텐데요. 토라 두루마리들을 들고 춤을 추면서 말이죠. 왜냐하면 오늘은 토라포션 읽기의 마지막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읽기 시작하는 거죠. 자연 속에서 밤새도록 파티하던 젊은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때는 샤밧이었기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잠들어 있었죠. 당시 군인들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몇 분 후에 그들의 생명이 끝날지 영원히 바뀔지 아무것도 모른 채 말이죠. 정확히 여섯 시 반 수백 발의 로켓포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은 아주 담대하게 국경에 있는 오십 개의 이스라엘 초소들을 급습하였고 그들을 제압한 후에 국경 장벽과 울타리를 뚫고 들어왔습니다. 차량과 오토바이로 넓은 통로를 만들어 국경을 침투한 거죠. 그들은 또한 글라이더도 이용했습니다. 이십 분 만에 적어도 천 명의 테러리스트들이 이스라엘로 침입했고 밖에서 놀고 있던 사람들은 완전히 놀라 급습당하였으며 샤밧 아침에 잠을 자던 시민들도 그리고 병사들도 무엇이 오고 있었는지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약 한 시간 후에 벌써 백 명 이상의 사람이 살해당했고 현재는 이백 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경악한 것 한 가지는 그들이 거의 백 명의 이스라엘인들을 유괴해서 가자지구로 데리고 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중심 시가지에서 잡아간 인질들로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여자들과 아이들, 노인들과 청년들 모두요. 이스라엘 병사들의 시체들도 퍼레이드 중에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